오늘은 친구들이랑 속초를 가요. 가요. 어? 수민아! 수민이가 일바로 도착했어요. 짜자자자자. <laughs> 네가 먼저 뜯을래?
드디어. 아니, 애들 오면 뜯자.
애들 다 오면? 우리 이거 언박싱 영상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근데 굉장히 더러워요.
아니 이게 휴지가 왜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 이거 송년도 친구가 버리고 간 것 같아.
더러워. 아니, 왜 여기 차에 버리고 가?
잠깐만요.
언박싱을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봐.
이 휴지는 제가 버릴게요.
뜯어볼게요.
네.
그냥 이렇게.
이거 실이 왜 저기 있을까? <laughs> 어머, 이게 왜 이럴까? 어떻게 했어?
그냥 잡아 뜯어서 내 고무줄로 맞았어.
야, 짱이다.
근데
저거 나 안 열어봤어.
카 매트도 있는데.
어디?
아니, 별도 지급이라고 되어 있네. 안전 사용 설명서 혹시 읽어보셨나요?
중간에 주유소 들러야 돼.
와, 멋있다.
그러니까 슈컷에 이 짧은 곳에 머리를 못 붙여가지고. 아씨.
속초랑 설악산이랑 꽤 거리 있어.
멀어.
한 2, 30.
아, 뭐 그 음식 나만 찍지 말고 얘네도 좀 찍어.
응.
<laughs>
아, 일하고 있는.
혹시 노래가 불만이십니까?
너무 좋아.
전혀.
여기 <laughs> 뒤에 사무실이에요?
여기
지디콘을 실패해서 무스탕을 샀다고?
그래서 10만 원짜리 무스탕을 샀어.
잘했어.
초당 본점을 도착했어요. 우리 12시 50분 도착.
최고 최고.
3시간 20분 걸렸음.
아, 월. 야, 아니면 화장실 가서 해.
이따 그래야 되겠다. 안녕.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얼큰 내새 감자전 하나요.
걸어 올라왔어?
아, 어.
와.
쌍바위까지. 아, 근데 막 그렇게까지 많이 높게 올라간
감사합니다.
흔히 보이면 됐지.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맞아. 다 먹고 왔어요. 우리는 먹자마자 바로 일어나는 성실한 고객?
아세, 아세.
이제 설악산을 갈 것입니다. 나는 즐겨야 돼. 내 차가 어쩔 수 없음.
덜컹덜컹. 연석이 내려가.
<laughs> 아까 아니 그 착시 현상이 좀 심했어요.
현니. 아니에요. 누가 봐도 연석이었어요.
혹시 물 마실 사람?
어, 나.
응.
그럼 여기서 <laughs> 문 열어줄 테니까 <laughs> 뛰어가지고.
응. 아, 그래, 좋아, 좋아.
들어봐. 진짜 황당해.
진짜 황당하긴 해.
카페에 갔어. 지금 1시잖아? 근데 이제 내가 아메리카노를 먼저 주문을 하고 손에 뭐가 묻어서 화장실을 갔다?
언니 그쪽 뭐 다친 건가? 맞아.
민지 언니가 갑자기 그냥 카페를 그냥 나가는 거야.
그래서
왜 카페를 그냥 나가나? 생각해보니까 어떡하죠? 원두가 딱 한 잔 분량밖에 안 남아서 <laughs> 전부 다 주문을.
아니, 어떤 카페가 원두를 몇 알 놔주고 <laughs> 왜 여분이 없는 거예요, 원두?
저기 샀나?
아니, 그래서 나는 수민이 거 주문하고 나 주문하려고 했는데 계속 만들고 계시더라고.
응.
그래서 <laughs>
그래, 나도 그게 좀 이상했어.
원두를 뭐 어떻게?
왜냐면 1인 1메뉴라고 적혀있는데 보통은 두 명이 가서 따로따로 계산을 해도 아메리카노야 하고 먼저 내밀면 그 사람 걸 주문을 받고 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응.
근데 만들고 있더라고.
사장님이 갑자기 내 주문만 받고 만들고
진짜 누가 돌린 건지 어이.
진짜 날 이쁘다.
너무 좋은 날이었어요.
이상.
오랜만에 과 이름값 좀 해봤네.
어, 그러네.
라마 스타일입니다.
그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라고? 핸들 뭐?
안 봤어?
어, 안 봤어.
아, 이거 듣기만 했어.
아니,
Not like we인가?
Not like us.
Us. <laughs> Not like we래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머리가.
이거는 주격이잖아.
<laughs> 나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길쭉이도 요만한 거 하나에 뭐 4,500원이래요. 그래서 그냥 벤치에 앉아있어. 너도 앉아. 어. 일이 없어서 절에 가는 중. <laughs> 짱이다.
짱이다, 짱이야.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어떻게 말을 별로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야, 여기서 참회하면 된대. 우리 참회해보자. 예.
어릴 때 다 먹는 거라 그랬네.
진짜 마시게? 언니 근데 입 그냥 대도 돼?
어차피 물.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동네 뒷산에 있던 거 아빠가 맨날 약수 떠다가 먹었는데 배탈 났어.
야, 나 진짜 육아만 해도 안 봐. 이거 먹는 거야? 이거 다 먹는
에이, 있겠지. 안 되면 영수증 가져가다가.
거야. 나올 데가 없는데?
표를 안 받았어?
아니, 받았지.
어딘간 있겠지.
그래.
벤치 있나?
근데 네가 어디서 뭐 뺀 게 벤치 있으면 날라갔겠지. 괜찮아, 영수증 가지고 다시 발급하자.
주머니 찾아보기.
엉덩이 해봐, 엉덩이.
거기서 받았어. 받아서 얘가 손에 쥐고 있었어.
손에 쥐고 있었어? 그러면은 벤치 가보자.
짠! 호정이가 발권을 다시 했어요.
운이 좋았어. 그때 딱 매진이어서 20분 걸 타라고 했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못 탔다는 걸 알았을 거야.
맞아. 응. 그러니까 그 표를 환불하고 다시 샀어.
다시 똑같은 시간으로 샀어.
다행이지?
목적지인 관금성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간다.
그래, 여기 저기를 굳이 걸어 올라갈 이유가 없어.
위험한데 진짜 이쁘다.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이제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설명 읽어볼래? 뭐 이제 어쩔까?
내려가자.
내려갈까? 밑에도 볼 거 있어. 이제 내려가요.
너무 무서워요.
우와. 케이블선을 또 잃어버려가지고 일회용을 샀습니다.
호수뷰를 와서 호수를 등지고 일하는 여성이 있나?
아, 평화로워. 저희 주차도 아주 멋지게 했습니다.
딱 한 대 있는 경차 자리를 뱉지.
그리고 애들 먼저 내려가지고 술빵 사고 있어요. 술빵 줄 짱 길대요.
길쭉이었덕이다.
어디? 아까 하나에 4,500원이어서 못 샀던 그거. 여기에다 대게에다가 술빵 에다가 또 새우 <laughs>
오징어 순대 새우튀김 다 있습니다. 왕부자 튀김 여기요.
잔뜩 먹겠다는 뜻.
여기가 신기한 곳이에요. <laughs>
사실 안에 더 있어요.
술빵. 아, 그래?
짜라짜란 짠 들어가세요.
와, 진짜 콘도 같다.
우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여기 먹을 거. 씨, 갱도.
우와 우와 침대 우와 침대 짱 넓어 우와. 쭈루루루쭈. 애들은 지금 맥주를 사러 갔습니다. 저는 운전해야 돼서 안 먹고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길게 찍으면은 편집하기가 귀찮으니까 길게 안 찍어 내가.
아, 근데 얘랑 같이 북악골 간 그 영상도 남아있는 거 보니까.
여기 볶음밥
좋지?
좋아.
맛있어?
짠. 현이 짠 좀 찍어야 되잖아.
저기 있어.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밥 먹고 산책 40분 코스 출발.
바다에 가줄 건가요?
가자요. 근데 나 저거 보고 싶어. 저 관람차 같이 생긴 거.
저거는 여기 음식을 너무 섞어 먹지 않았니? 아니, 근데 막상 또 국물 음식을 먹은 건 아니야.
속초아이에 도착했어요. 지금 자그마치 몇 분을 먹은 거야? 40분?
그렇게 안 먹은 것 같은데?
됐다. 소연아, 다리를 펴.
아니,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사진 찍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오, 됐다, 됐다. 나는 동영상을 찍어줄게.
네, 벌써 안 되네. 생각보다 안.
예쁘게 나오지, 이렇게 하면. 불멍하기 좋네.
우리 지금 불멍 물멍 동시에 하고 있음. 다 무릎을 움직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봐. 무릎을 움직이지 마. 허벅지만 움직인다는 듯이. 그치, 그치, 그치.
아닌 것 같아. 그냥 똑바로 서.
혀니세상. 야, 현이라고 해야 돼.
혀니라고 쳐야 돼.
아, 내 발음이.
우리 다녀올게.
키 챙겼어?
응?
키. 여기 줄게.
하단. 아침 사우나.
근데 사우나면 저것도 이용할 수 있나 봐.
뭐 어떤가?
의술병동이라고
그니까. 저희는 뽀송해졌어요.
맞아?
어?
어머니 정말.
아, 이거 고쳐줬어요, 언니가. 와.
바보예요, 바보. 이거 떨어뜨려 놓고.
아침으로 청초스물에 럭셔리하게 이거 <laughs> 돼 있어가지고 당황함. 야, 이거 맛있겠다.
젤라또?
응. 야, 호텔, 야, 우리 조식 먹으러 왔잖아. 뭐야? 야, 이거 호텔이야?
호텔, 여기 호텔이야?
언니 여기 왔었던 거야?
와, view 너무 좋아.
어.
그때도 이랬어.
왜 인절미를 넣어 먹는다는 사실 전 처음 알았습니다.
아니, 이거 브이로그가 아니라 약간 그 학생 기자단 그거 같지?
나 진짜 브이로그 감성을 모르겠어.
여러분, 청소주물에서 성게 비빔밥 시키지 마세요.
이거 시키지 마세요. 더럽겠어.
어, 나 살 거야. 이거 얼마야? 이거 살래.
엄마 젓갈 별로 안 좋아해.
아.
저희는 선물을 사려고 왔는데 사람 짱 많아요.
그래서 좀 걸어서 있는 한적한 데 됐어.
오뎅 먹고 왔어요. 근데 또 이거 한적한데 거기 주차장도 무료야.
아, 아예 주차장 나갔어?
아유, 저 자작나무 숲 이쁘거든요. 나중에 인제도 와보세요.
아.
그러면
휴대소가야.
1시간 남았어요. 케이팝 파티.
힘들게
날씨 참 좋아요.
날씨 참 좋아요.
분위기 참 좋아요.
분위기 참 좋아요.
맞다, 이런 노래였지?
날씨 참 좋아요. 와이퍼가 방정 맞아요.